오늘은 속도가 곧 스텔스라는 말로 대표되는 초고속 대함 미사일 위협의 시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전쟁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바꾼 대함 미사일의 등장은 현대 해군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이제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제삼 차 중동전쟁 당시 이집트 연안에서 신고 전투 중이던 이스라엘 해군 구축함 에일라트가 거대한 미사일에 피격당해 침몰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이 사건은 에일라트 쇼크로 불렸 불렸고 당시에는 상상하기 힘든 전환점이 되었죠. 에일라트를 공격한 것은 이집트 해군의 미사일 고속정에서 쏜 소련제 피십오 테르밋, 일명 스틱스 미사일이었어요. 승조원들은 고작 육십 톤짜리 고속정이 천칠백 톤이 넘는 구축함을 위협할 거라 생각조차 못했죠. 하지만 미사일 한 방에 배 전체가 불덩이로 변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대함미사일의 실전 능력이 전 세계에 공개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은 지금까지의 해상 방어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에일라트 쇼크 이후 대함미사일은 어선보다 조금 큰 배에서도 쏠 수 있을 정도로 접근성이 커졌고 꽤 빠른 속도 덕분에 당시 군함의 대응은 무력할 수밖에 없었어요. 군함들은 기존 대공 무기만으로는 미사일을 막아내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 미국은 에이엠 세븐 스패로를 기반으로 한 함대공 미사일 림 세븐 씨 스패로를 긴급히 개발하고 실전에 투입하기 시작했어요. 동시에 여러 대함 미사일을 격추할 수 있는 고성능 방공 시스템 이지스 개발에도 착수했죠. 에일라트 쇼크 이후 각국 해군은 대함 미사일 도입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미국처럼 이지스 시스템이 갖춰진 하이엔드 방공 전투함은 많지 않았지만 그에 비견할 중단거리 함대공 미사일도 빠르게 보급되기 시작했어요. 이천 년대에 이르러 선진적인 레이더와 미사일 시스템이 각국에 빠르게 보급되면서 대함미사일은 더 이상 전쟁의 판도를 한순간에 뒤집는 압도적 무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기류가 강해졌어요. 방패가 창보다 우위에 있던 시기였죠. 하지만 무기체계는 항상 창과 방패의 대결이에요. 대함미사일도 해수면에 아주 낮게 붙어 목표를 향해 돌진하는 기술 등 새로운 방식을 도입하며 꾸준히 치명성을 높여왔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터보제트나 터보팬 엔진을 쓰는 기존 대함미사일은 아음속, 즉 소리보다 느린 속도라는 한계가 있었어요. 초음속 미사일의 등장은 생각보다 더 많은 기술적 난관이 있었죠. 소련과 러시아에서는 오래전부터 초음속 대함 미사일 개발을 시도했지만 범위를 넓히고 초음속을 달성하려다 보니 미사일 자체가 너무 커지는 문제가 생겼어요.
이동성과 실제 운용에 대단한 제약이 따랐죠. 소련 붕괴 이후 창의 열세에 대해 가장 고민한 나라는 바로 중국이었어요. 미국과의 해상 패권 경쟁에서 가장 큰 약점이 해군력이었기에 이를 극복하고자 새로운 대함 무기 체계를 본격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했죠. 중국은 미국 항모전단, 특히 여러 대의 이지스함이 호위하고 있는 함대에 대응할 무기를 찾고 있었어요. 그런 와중에 등장한 것이 바로 중거리 대함 탄도미사일 디에프 이십일 디, 통칭 항모 킬러였답니다. 디에프 이십일 디 미사일은 기존 탄도미사일을 개조하여 능동 레이더 탐색기와 전자광학 유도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요. 이론상 최대 천오백에서 삼천 킬로미터 범위 내에 미 항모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탄도미사일과 비슷하게 디에프 이십일 디는 고고도에서 떨어지듯 표적을 강타하는데 속도가 무려 마하 십에 이른다고 커다란 주목을 받았어요. 이런 빠른 속력은 방공망 통과 확률을 크게 높입니다. 이렇게 속도와 예측 불가한 궤도가 결합된 신형 미사일은 미군 입장에서 새로운 위협이 되었죠. 궁극적으로는 속도가 곧 스텔스, 즉 너무 빨라서 기존 방어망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환경이 펼쳐졌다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요즘 중국 외에도 러시아, 인도 등 강대국들이 초고속 대함 미사일 개발에 집중하고 있어요. 각 미사일마다 탐지 추적이 어려운 고속 기동 능력을 갖추고 있죠. 속도만큼이나 방어를 무력화하는 새로운 변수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대 해군 전투에서는 점점 더 복합적이고 어려운 방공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방어 기술이 발전해도 미사일의 속도와 지능, 저고도 비행 같은 새로운 전략이 연이어 등장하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처럼 무기 체계가 고도화되는 시대에는 속도, 은밀성, 그리고 정밀함이 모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초고속 대함 미사일은 앞으로 해상 전력의 주도권을 좌우할 일 순위 변수임은 분명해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예요. 창과 방패의 경쟁은 끝나지 않는 전쟁입니다. 해군 무기의 발전과 함께 이제는 얼마나 빠르고 똑똑한 무기를 갖추느냐가 국가 안보를 좌우하는 시대가 됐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